아, 새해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우리는 이제 두 번째 주에가 맞이하면서 오늘 이렇게 권사님, 집사님 취임식을 하게 되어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올 한 해도 시작하면서 갑자기 불로 시작하는 한 해가 된 것 같아요. 천안에서도 보면 큰 공장이 불이 타서 완전히 전소가 되었고, 또 어, 어, 이, 삼 일 전에는 또 어, 평택에서 어, 불이 나서 어, 우리 소방대원 세 명이 아까운 생명을 잃는 예, 그러한 어, 큰 어, 피해가 있었습니다. 아, 또 우리 교회도 우리 교구 성도님들 가정에서 뭐 화재를, 화재를 입었습니다. 예, 화재가 난 것이 아니라 화재를 입었다. 네. 요 바로 교회 앞에 있는 그 식당이 있는데 그 식당의 주방에서 일 층에서 불이 나서, 그래서 그 불이 우리 성도님 그 건물로 불이 붙어서 그래서 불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그 불이 결국 전불이 꺼졌는 줄 알고 소방대는 철수했는데, 예, 새벽 두 시에 다시 불이 크게 일어나서 건물 두 채가 불타고 세 번째 건물까지 아주 피해를 입혔습니다. 예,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 세 채가 다 우리 성도들 가정이라는 거예요. 예, 예, 인명의 피해는 없었지만 그러나 재산의 피해는 대단히 컸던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현장을 가서 직접 보았고 또 기도했지만 어쨌든 예, 천만다행은 인명, 인, 어, 인명에는 피해가 없었지만 그러나 어, 이 피해는 굉장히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본의 아니게 한 어, 불이 붙었던 이 건물에서부터 연속적으로 어, 건물, 건물, 건물을 이어가면서 불이 붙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심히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큰 위로를 주시고 빠른 회복과 그리고 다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전화위복의 은총과 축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쨌든 불이 났다고 그러니까 잘 될 것 같아요. 옛날 보면 옛 어른들 말씀에 보면 불 나면 잘 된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어쨌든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예.
예, 안타까운 일은 안타깝지만 아, 지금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어, 어, 지금 예, 여러 가지 모습 속에서 지금 불은 어, 참으로 우리에게 큰 위협, 위협을 주고 어, 피해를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에 이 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건축자의 말씀 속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건축자들이 집을 짓기 위해서 그 터를 먼저 닦아야 되는데 그 터는 어떤 터가 돼야 되겠는가? 예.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쉽게 무너지며 창수가 나면 바람이 불면 쉽게 무너지지만, 그러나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그리고 그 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임직하는 우리 직분자들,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들은 바로 오늘 지혜로운 건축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여러분에게 지은 집은, 우리가 짓는 집은 세상에 있는 집이 아닙니다. 세상에 있는 집도 우리가 언제나 짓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지을 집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건축해야 될 바로 영혼의 집, 구원의 집, 그리고 영원한 우리의 집이 바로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건축자들이 세운 이 건축 터 위에 바로 우리가 집을 세워야 되는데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터의 가장 기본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터가 되시며 바로 우리의 반석이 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바로 그 집을 세울 때 그 재료가 어떤 재료냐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그 터 위에 세우면, 세우는 것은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돌로 진 집을 세울 수 있고, 콘크리트 철근으로 세울 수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나무 목재로도 세울 수 있고, 아니면 때로는 짚으로도 세울 수 있고, 여러 가지 세울 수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여기 만일 그 집이 불탈 때 결국 그 집이 어떠한 모습으로 마지막 남고 존재할 것인가? 다시 말하면 이 집이 불로 태워서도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집, 바로 그런 집을 결국 우리는 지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어서 우리에게 오는 집은 여러 가지의 집을 짓지만 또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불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시련과 그리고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찬송가에도 보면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라고 그렇게 찬송하잖아요. 우리에 다가오는 이 시험은 불같은 시험이요, 불보다 더 뜨거운 시험이요, 또한 우리의 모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의지와 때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희망과 소망까지도 모든 것까지 다 불살라버리는 그러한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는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이 믿음의 터를, 믿음의 기둥을, 믿음의 집을 우리가 온전히 세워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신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의 집을 짓고 세상에 오는 모든 환난과 역경을 우리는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불은 결국 모든 것들을 살라버릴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마지막에 해를 받지만 오늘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놀라운 사실은 바로 마지막에 불타버린 그 후에 결국엔 남는 그 마지막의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불이 타도 끝까지 온전하게 남아있을 수 있는 바로 그것, 바로 그것이 바로 주께서 우리 주신 믿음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 안에서 여러분의 집을 지어나가시길 바라고, 오늘 직분자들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여러분이 주신 직분과 직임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명과 소명을 온전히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마지막에 마치 주님 앞에서 불로 태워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것처럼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마지막 드러날 터인데, 결국 마지막에 주님 앞에서 마지막 남는 것이 무엇일까? 해보다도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주신 이 생명의 믿음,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하신 그 믿음의 약속, 구원의 약속, 생명의 약속, 이 믿음이 결국 우리를 마지막까지 모든 환난과 역경과 시련 속에서 우리를 이겨나가도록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불 가운데서도 받아도 반드시 구원 얻지만 그 구원 속에서 진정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바로 그건 금보다도 더 귀한 믿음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직분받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믿음 안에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직분자들이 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와 같은 믿음을 지키고 이 한 해 동안에 그 어떠한 그 상황 속에서 나는 결코 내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내 믿음을 결코 다른 사람에게 포기하지 않고 그 믿음만을 가지고 승리하겠다고 하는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 예수의 사람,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불보다도, 세상에 불어오는 창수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신 은혜의 구원, 믿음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한 해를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끝까지 승리하십시다. 당신에게 가장 축복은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